잠깐만요. 그 가방이 뚜껑이 닫히나요?
네.
자꾸가?
바뀌긴 하는데, 그래요?
안 닫히면 안 되는데 제가.
그럼 그냥 다른 거.
아, 예, 본인이에요. 다름이 아니고 좀 전에 이제 콜 취소한 건 때문에 그런데 제가 손님 편의를 위해서 그냥 콜 대기로 그냥 눌렀는데 그 손님 좀 다시 안 만나는 손님으로 좀 해주시겠어요? 예, 다름이 아니고 그런 승객이 너무 많은데 지금도 강아지를 안고 있는데 전용 케이지가 없어요. 예, 머리가 이만큼 튀어나와 있고 몸이 다 튀어나와 있는 가방이 가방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덮이는 구조냐고 그러니까 안 된대요. 그런데 아, 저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다른 택시 부를게요. 근데 이걸 태워주는 기사가 있으니까 자꾸 저러는데 저런 승객은 좀 제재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아, 위법을 예, 저런 건 당연히 케이지가 있어야 되는데 저러고 계속 부르면은 저 같은 사람은 피해보는데 그 신고가 들어오면 뭐 문자라도 주든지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된다라고 좀 안내라도 해줘야지, 안 그러면 계속 저렇게 부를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안녕하세요. 좀 전에 보신 영상은 애완견을 전용 케이지 혹은 가방 없이 탑승하려는 승객 영상입니다. 오늘 몇 가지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것이 있습니다. 다소 거친 말이 나올 수도 있으니 불편할 것 같은 분들은 시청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택시 운송약관 11조 운송의 거절에 보면 6호 시체 및 동물, 사업자 또는 다음 승차할 여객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불쾌감을 줄 우려가 있는 동물, 다만 운반상자에 넣은 반려동물 및 공인기관에서 인증한 맹인 인도견은 제외. 여기서 말하는 운반상자는 케이지나 전용 가방을 말하는 거죠. 법을 벗어나서 운송을 요구하는 경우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법으로 아예 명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화물의 정의도 말씀드렸죠. 40리터 이상 혹은 20kg 이상은 거절할 수 있다. 공항버스도 보면은 화물에 대한 기준이 있습니다. 출입문 왼편에 붙어 있어요. 기준을 초과하면 운임을 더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물차가 아니라는 얘기죠. 택시의 화물의 경우는 기준을 좀 초과하더라도 인정상 대부분 기사님들이 실어 주실 겁니다.
트렁크를 초과하여 실내에 짐을 싣는 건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실어줄 겁니다. 이러다 보면 실내 시트에 더러운 흙먼지도 묻을 수 있고 내장재 및 시트 가죽이 긁히거나 찢어지는 등 피해를 입을 수도 있죠. 애완견 문제는 이것보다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자신의 애완견 혹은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은 털이 안 빠진다고 하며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그럴까요? 사람도 털이 빠집니다. 그야말로 동물인데 털이 안 빠진다고요? 그리고 갑자기 튀어나갈 수도 있고 똥오줌을 쌀 수도 있죠. 왜 택시기사가 이걸 감수해야 합니까? 그리고 택시는 개인 자가용이 아닙니다. 다른 승객들도 탑승하는데 화물도 그렇고 애완동물도 그렇고 다음 승객에게 불편을 주는 일이 일어나면 그건 뒤늦게 누가 책임을 지나요? 오늘 내용은 단순 악플 얘기가 아닙니다. 단순히 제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서 경고의 의미로 제가 좀 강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더군요. 택시가 배가 쳐불러서 그렇다. 이게 이런 표현을 써야 할 일인가요? 제가 악플을 썼다고 여기 하소연하는 거 아닙니다. 실제로 좀 전에 영상을 보셨다시피 애완견을 안고 택시에 타려는 사람들 보면 대다수 거의 전부 다 미안하다는 말은 한 번도 제가 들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까다롭게 구는 택시기사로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냥 태워주는 택시가 있어서 문제이기도 하고 이런 승객을 만나서 콜 취소를 하게 되면 시간 버리고 연료 낭비하고 이런 손해도 손해지만 이런 승객들이 앞으로 다시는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최소한 플랫폼 기업에서는 승객에게 경고의 메시지라 정도라도 최소한 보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얘기가 나왔으니 한 말씀 더 드리죠. 이 전 영상에 제가 폭염에 에어컨을 꺼달라는 승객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에어컨을 끌 수는 없고 운전석 쪽으로 나오게 하겠다고 했죠. 그리고 온도도 조금 높였습니다. 자, 여러분, 한여름에 에어컨을 꺼달라는 게 이게 정상인가요? 추위를 타는 체질이면 당연히 바람막이 겉옷 정도는 가지고 다니는 게 상식입니다. 그러지 못했다면 에어컨을 꺼달라는 말을 할 것이 아니라 추위를 좀 타니까 에어컨 온도 조정 좀 해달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여름에 이렇게 에어컨을 꺼달라고 요구하는 승객이 의외로 꽤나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제가 보여드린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댓글이 몇 개 달렸습니다. 지금은 삭제했지만 손님이 원하는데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는 댓글이 말이에요. 여기에는 개인 택시 1년차라고 하면서 자기가 볼 때 손님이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더군요. 자, 지금 이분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는데요. 혹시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 있다면 한 말씀 드릴게요. 이런 말은 나는 바보 멍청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게 노예근성, 거지근성입니다. 좁은 골목길 들어가자고 하는데 생각보다 좁습니다. 근데 골목 상황별로 다르겠지만 어렵고 힘들어도 들어가게 되죠. 에어컨 문제는 다른 문제입니다. 아니, 에어컨을 꺼달라고 요구하는 게 아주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그 두뇌 구조가 어찌 생겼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세상에는 법을 떠나서도 상식이라는 것이 있고 해줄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것이 있는 겁니다. 안 되는 건 그야말로 그래도 손님이니까 좋게 거절하는 방법이 오히려 모두를 위해 좋은 겁니다. 이 더운 여름에 에어컨을 잠깐만 꺼도 땀이 줄줄 흐를 텐데 에어컨을 꺼달라고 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하도 답답해서 서울시 택시 관련 부서에 전화를 하여 물어보았습니다. 승객이 에어컨을 꺼달라고 하는데 이걸 꺼야 합니까? 라고 하니 뭐라고 했을까요? 어이없이 웃으면서 그럴 수는 없죠. 그냥 잘 이야기해서 에어컨 온도 좀 올리던가 창문 조금 열라고 해야죠. 라고 하더군요. 이 얼마나 한심스러운 이야기인가요? 제발 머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것을 좀 하고 살기를 바랍니다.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올바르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피해보는 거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